오, 벌써 시작하셨나 보네. 송희 씨 안녕하세요.
오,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글로스브로에서 나온 세차 멘토 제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벌써 실내 하고 계셨나 보네요.
네.
같이 봐도 되죠?
네네네네.
강아지 키우시나 보다.
네, 큰 강아지 한 마리 키우고 있어요.
많이 행복한 강아지 같아요.
네.
네, 털이 많이 빠지면 행복한 강아지예요. 저도 강아지를 키우고 있어서. <laughs> 그럼 오늘 제가 한번 같이 세차하는 방법이랑 실내가 좀 많이 더러우니까 실내 위주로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휴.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휴, 곳곳에 아령이.
네.
가장 먼저 요 매트부터. 코일 매트더라고요.
네.
뒤집어서, 네, 맴매를 해서 안에 있는 먼지들을 최대한 많이 빼준 다음에 요걸 뿌려서 세척을 하실 거예요.
맴매.
요게 이제 제균 성능이 있어서 안에 있는 뭐 나쁜 세균이라든지 이런 거를 같이 한번 박멸시켜 보시죠.
맴매하고 죽이는 거죠.
그렇죠.
누구 생각하면서 이렇게 때리.
요거를 충분히 이렇게 뿌려줍니다.
향 좋다. 스며들 수 있게.
그렇죠.
구정물.
약재를 뿌리신 다음에 충분히 시간을 좀, 그러니까 이제 화학 반응을 좀 일으키게, 그 다음에 송희 씨가 한번 해보실게요.
네. 아, 좀 두고.
이게 고압이 세니까,
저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
와우!
오케이.
잘하죠?
처음 하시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처음.
보통 세차장 가면은 건조대에 걸어놓는 거예요.
네.
그 동안에 저희가 다른 작업을 하면 됩니다. 다른 매트보다는 충분하게 건조를 시키는 시간이 더 필요하실 거예요.
안 그러면 냄새도 오래 가나요?
그렇죠. 마르지 않으면은 이제 에어컨 냄새 조금 그런 냄새처럼 날 수가 있죠.
제 차에서 에어컨 냄새 너무 심하게 나와. 다 박멸 시켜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말리면 되나요?
네.
볕이 좋아서. 잘 마르고 있어라.
글로스토리.
저희 이제 매트도 했으니까 실내 진공청소기로 한번, 이런 시트 사이사이도 털이 가장 많이 껴요. 이렇게 벌려서.
아, 이렇게 밀어놓고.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오, 확실히 이렇게 벌려놓으니까 안 보이던 것들도 다 보여요.
네. 오.
아니, 세차 초보가 아니신데?
아니, 세차 초보요.
이렇게 잘하시면은 잘 관리를. 네.
괜찮아요.
<laughs>
천천히 자주자주. 그건 제 개털이죠?
모르겠어요.
박혀있는 거예요? 그냥 시트에?
그렇죠. 그 실리콘 소재로 된 빗자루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안에 박혀있는 털들을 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모아서
오.
가죽에 있는 오염물들을 제거하는 용도로 쓰는 세정제예요.
아, 이건 천연가죽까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가 알겠습니다.
저희 집에 갈 때 하나 주세요.
보통 이제 타월에다가 많이 뿌려서 사용하시고, 요거 타월을 한번 안 쓴 면을 좀 만들어 볼까요? 그렇죠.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잘하신다니까? 지금 타월로 스무싱을 한번 해봤는데 안 된 곳이 있잖아요.
네.
요런 곳은 조금 가압이 더 필요한 거예요. 이거 이제 말털입니다. 이게 브러쉬가 이게 생각보다 좀 까칠까칠해 보이지만 레더에는 뭐 그렇게 막 크게
그럼 만약에 집에 말털이 없으면 어떡해요?
사셔야죠. 네, 말을 잡을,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 실내 제품 사용하실 때 유의하실 게 뭐냐면 바깥에서, 그렇죠.
밖에서 뿌리기.
이런 식으로 거품 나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최대한 조심조심. 또 어떤 가죽들 보면은 결이 이제 보이는 데가 있어요. 그 결 방향대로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아까랑 확 다르죠?
네.
네.
해볼게요.
네.
바깥에서 약재를 뿌리고
어우, 그렇죠. 살살, 네, 돌리셔도 되고.
조금 더. 오.
틀리죠?
네.
네.
아까랑 완전 달라요. 잘 닦이는데.
네. 세정을 했으면 다음 프로세스가 뭘까요?
코팅!
그렇죠. 가죽이 오래되면은 혹은 또 자외선에 햇빛 이런 데 많이 노출되면 갈라짐이 생기거든요. 세안 다 하고 스킨만 바르지 않고 로션도 바르고, 네, 선크림도 그렇죠.
선크림까지 해가지고.
동물 가죽이잖아요.
그렇죠.
네, 동물 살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네.
적당히 뿌려주고 쓱 해주고 반대로 마무리까지.
정확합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느낌 다르다.
그쵸?
오, 달라요, 달라요.
네.
이것도 줘요.
아, 드릴게요. 네, 드려요. 드려요. 당연하게. 요거는 대시나 이런 트림 쪽에 좀 특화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세정제입니다.
사실 제일 많이 보이는 데잖아요. 제 눈에서.
그렇죠. 그리고 가장 손에 자주 닿는 곳이 이쪽에 몰려 있잖아요.
자주 닿는 곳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오, <gasps>
이거 보세요. 이게 다 먼지예요. 한 번 더. 이 캐빈 클린도 제균 기능이 있어서
오.
대시는 조금 그나마 깨끗하네요.
아, 속 시원해요.
시원하죠?
네.
세정을 하셨으니까 그 다음 프로세스 잘 하시는 코팅.
찹, 찹, 찹. 요렇게.
오, 좋아 좋아. 여기 아까 젖지 않은 반대면을 한번 다시 마무리 해 보실까요?
느낌.
느낌 좋죠?
네.
네.
우와.
정전기 방지도 되고, 정전기가 방지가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먼지가 앉을 수 있는 그게 없는 거죠.
검정색이라 먼지 앉은 게 제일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일 거슬려가지고 보이면 그냥 물티슈로 닦아버리거든요. 그리고 매트하게 떨어지면 더 고급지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눈이 되게 고급이시네요.
<laughs> 저 지금 알았는데 저 이것도 안 뗐네요.
영롱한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껌이죠.
네, 정말 잘하시네요, 이제.
코팅까지.
Yes. 이제 실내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네.
유리를 마지막으로 하고 탈취캔 터뜨리고 본격적으로 약산성이 아닌 중성 카세움까지.
중성.
네.
하얀 눈이 내려와 온 세상이.